위치의 변화뿐만 아니라 자, 우리는 길이나 넓이, 부피 등과 같이 물리량이라 그러죠. 이런 걸요. 시각에 대해서 어떤 함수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어떤 어, 넓이가 뭐 공이 부피가 점점 커질 수도 있고 작아질 수도 있고, 자, 그럴 때 그 표면의 넓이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그 변화율을요, 역시 어, 시각에 대한 위치 변화율처럼 그 넓이에 대한 것도 자, 미분을 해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부피도 마찬가지겠고요. 자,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자, 어떤 반지름 길이가 오 센티미터인 구가 있었습니다. 자, 가령에 어떤 구를 내가 한번 그려볼게요. 자, 잘 그려졌나요? 자, 그 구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점 커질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쵸? 요렇게. 자, 처음에 위치로 다시 되돌아갈게요. 요렇게. 자, 그것의 처음에 반지름이 오 센티미터다. 이렇게 주어 놓았습니다. 자, 그런데 그것이요. 자, 풍선에 공기를 넣어서 반지름이 매초 이 센티미터씩 늘어난다라는 것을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t가 영이었으면 오 센티미터였겠고 일 초가 지나면 칠 센티미터가 되겠죠. 자, 그러면 풍선의 겉넓이는요, 공식이 사 파이 알 제곱이었었는데, 자, r 자리에다가 오 플러스 이티라고 넣고요. 부피 변화를 생각하기 위해서 부피를 시간에 대한 변화율로서, 어, 계산하기 위해서 함수로서 표현할 수 있죠. 반지름 위치에다가, 어, 오 플러스 이티를 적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것을 이제 미분만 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디티분의, 어, 디에스를 써볼게요. 그래서 미분을 하고 있습니다. 요 이라는 것을 사용해서 미분을 해주면 되죠. 자, 팔 파이가 되어졌고 오 플러스 이티가 되어졌는데, 자, 요 안에 있는 것을 한 번 더 미분해야 되는 거잖아요. 요것을 한 번 더 미분해서 곱하기 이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구해진 식을 뭐 한 번 더 적어보긴 할까요? 일, 어, 그쵸. 깔끔하게 십육 파이에다가요. 얼마입니까? 오 플러스 이티가 되어졌는데, 자, 그 식에다가요. 뭘 넣어서 오 초 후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다 오를 넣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계산해보면 얼마입니까? 어, 십육에다가요. 아이고야, 계산이 복잡하죠? 십육 곱하기에다가요. 어, 십오를 곱해야 되는군요. 그쵸? 자, 그러면 얼마죠? 이백사십 파이라고 적어주면 되겠네요. 요렇게. 자, 혹시 단위를 이제 적어야 될 수도 있죠. 왜요? 자, 단위를 위해서 문제에서 제시했기 때문에, 그쵸? 아, 센티미터라고 썼었네요. 그쵸? 그럼 제곱 센티미터라고 적어야 되고, 어, 초당 해야 되죠? 자, 일 초에 했기 때문에 초당, 자, 이백사십 파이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적어주면 정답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부피에 대해서도 그렇게 자, 계산을 해봐 줄 수 있겠죠? 자, 위치를 잠깐 이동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러면 이것도, 어, 미분을 한번 해봐 봅시다. 자, 디티분의요, 디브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매우 단순한 개념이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삼을 자, 곱해서요. 일단 자, 삼을 곱해서 여기랑 곱해야 되겠죠? 자, 그럼 얼마입니까? 사 파이에다가요, 오 플러스 이티의 제곱이 되었고, 자, 거기다 곱하기 얼마를 더합니까? 그쵸? 어, 요 안에 있는 것을 한 번 더 미분해야 된다고. 이것을 한 번 더 합성함수 미분인 겁니다. 자, 이를 이렇게 곱했습니다. 자, 그것을 한 번 더 적어주면, 자, 팔 파이에다가요, 오 플러스 이티의, 어, 제곱 이렇게 적었네요.
자, 여기에다가 이제 뭘 넣어서요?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것을 표현을, 자, 이렇게 고등학교 과정에서 잘 쓰진 않던데 한번 적어볼게요, 내가요. 자, 오 초라는 위치에서 t가 오 초 이렇게 표현하면 좀 더 깔끔하잖아요. 그렇죠? 표현이. 자, 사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음, 합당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렇죠? 자, 왜냐니까 이것이 이거랑 어떻게 같아요? t가 오일 때 같은 것이지요. 자, 그래서 이것을 뭐 정확하게 이것처럼 표현한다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t가 오일 때의 값을 구한 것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이지요. 자, 이것도 줄을 한번 맞춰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먼저 오를 넣어서 계산해봐 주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 어, 이것도 계산이 좀 복잡하죠. 자, 그러면 팔 곱하기 얼마이죠? 이십, 어, 이십오가 아니라 십오의 제곱이니까 이백이십오가 되네요. 자, 열심히 계산해봐 주면 자, 사가 되겠고요. 자, 어, 이십이 되겠고요. 어, 팔. 자, 천팔백이 되겠네요. 그쵸? 그럼 천팔백 적어놓고요. 어, 파이 적고요. 이것도 단위를 한번 적어봅시다. 부피니까 세제곱센티미터고 초당 이렇게, 어, 그러한, 어, 형태가 나왔다 해서 이렇게 계산하면 정답 되겠습니다.